공공복지의 든든한 조력자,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은 이십 년 이상 경력의 공공복지 전문가로 구성된 복지 멘토단과 열 개 복지 분야의 현장 전문가로 구성된 위기사례 자문단이 공공복지 실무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공공복지 영역에서 복지 업무를 수행하는 공공의 복지 인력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 언제 신청할 수 있나요?
복지 업무를 수행하다 해결하기 어려운 복지 현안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수행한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이 있는지 궁금할 때, 실제 현장에 적용한 사례를 알고 싶을 때와 같이 공공복지 업무 수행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 어떻게 신청하나요?
공유복지 플랫폼 위시에서 언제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신청해 보실까요? 우선 공유복지 플랫폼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후 공공복지 공유, 현장 대응 컨설팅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먼저 신청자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신청자 정보는 컨설팅 제공 및 통계의 참고자료로만 활용됩니다. 다음으로 컨설팅 요청사항을 입력해 주세요. 신청 분야 선택 시 공공의 행정 절차와 관련된 내용이면 복지행정을, 당사자에 대한 개입과 관련된 내용이라면 위기 사례를 선택하고 하위 분류를 선택해줍니다. 제목과 컨설팅을 요청하는 내용을 작성해주세요. 컨설팅 요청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료가 있다면 첨부 파일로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공개 여부를 선택한 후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컨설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컨설팅 신청글이 등록되면 해당 분야의 컨설턴트가 내용을 확인한 후 삼 일 이내에 답변을 드립니다. 컨설팅은 사례에 따라 온라인 서면, 전화, 화상, 현장 컨설팅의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원하는 컨설팅 방법이 있다면 신청 내용에 함께 작성해주세요. 답변이 달리면 알림톡이 옵니다. 알림톡이 오면 로그인 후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신청한 컨설팅만 조회를 클릭하시면 손쉽게 내가 신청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나 화상 컨설팅은 신청자 정보 입력 시 입력한 번호로 컨설턴트 또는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연락을 드립니다. 공공복지 공유의 현장 대응 컨설팅 또는 컨설팅 사례 공유 메뉴를 통해 동료가 신청한 컨설팅 내용과 컨설턴트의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료들의 컨설팅을 통해 다양하고 어려운 사례 개입 과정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고 유사한 사례를 경험하고 있다면 해결해 나가는데 참고자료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복지 업무를 하면서 고민이나 어려운 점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저희를 찾아주세요. 공공복지의 든든한 조력자, 복지 현장 대응 컨설팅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